근데 이번에는 진짜 큰 이슈거든요, 지금.
뭐?
김건희 여사 드디어 나오셨어요.
네. 네. 뭘로?
활동한다고 나오셨는데 150 며칠 만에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아.
이제 나온 이유가 뭘까요?
뭐 이제 활동하셔야지. 내가 들어가면 조사받아야 되잖아. 그러면 또 어떻게 리액션을 또 만들어내야 또 판을 꾸며야 되지 않겠어요? 쉽게 말하면 뭐 누구만 맞다나 돈질하라고 다니셔야지 뭐. 어떡하겠어. 가방끈 짧은 거 갖고 다니셔야지. 뭐 긴 거 갖고 다니면은 탄로 나실 거 아니야.
캄보디아 가셨다는데?
아, 좋으시겠네.
이제 슬슬 움직여도 될 시기인가? 네?
이분은 움직여봐야 소리만 날 텐데. 똑같이.
아, 소리만 난다?
네. 소리 나시고 탈랭인데 이분은 움직이면 소리잖아. 어? 움직이면 소리고 말을 하면 소리가 나는 이 때문에 차라리 이분은 그냥 수면 위에 <laughs> 잠시 잠깐 그냥 안 드러내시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지금 뭐 움직여봐야 어떻게 내 얼굴에 침 뱉긴데. 이분은 구설수를 항상 달고 다시는 분이라 뭐 물론 뭐 신경도 안 쓰시지만 뭐 어쨌든 열심히 활동을 많이 하십시오. 응원하겠습니다. <laughs> 그래야 되나?
그럼 계속 활동해서 나가실 것 같아요?
뭐 나가 있어봐야 소리만 나잖아요.
예.
그러니까 속 시끄러우니까 그냥 외국 가 있는 거지. 그렇게 따지면. 뭐 거기서도 정치 좀 하고 외교 좀 하고 뭘 하겠죠. 단합 좀 하고 뭐 단합이 어떤 조건부에 뭐 무슨 단합을 하려나? 우리가 저기 하면은 그 뭐지? 우리가 단가 조정하려면 단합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갈 수도 있는 거지. 나 뭐 어떻게 돼 불기속할래 뭐 할래 뭐 그런 식으로 뭐 단합이 되겠죠. 사람들 불러들여서.
어렸을 때는 몰랐는데 크면 클수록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권력의 힘이 아, 이렇게 세구나 라고 이제 많이 느끼긴 하는데,
네. 음. 아, 그렇게 얘기하면은 권력의 제일 심해 저기 희생양이 누구야? 조국이잖아. 조국이 그래서 이물구서 창당해서 나온 거 아니야.
아, 그 다음 질문이에요.
어.
네. <laughs> 아무튼 예.
예고편. <laughs> 궁금하면 다시 봐.
<laughs> 김건희 여사님이 일단 이제 활동을 해도 소리가 많이 날 거다.
어. 어마어마하게 납니다.